어, 내가 제일 큰 기쁨이 뭐라고 그랬죠? 나이가 어릴수록 기쁨이 가치가 없는 거야. 나이가 들어갈수록 기쁨이 열매가 돼가는 거야. 알았죠? 그래서 신인이 제일 기뻐하는 건 팔복을 지키는 거야. 그런데 가장 노하는 것은 악의 열매. 악의 열매가 뭐죠? 팔사지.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이에요. 팔사와 성경도 조금 배워놔야 돼. 그죠? 구성령이 있죠? 네, 이거는 악의 열매. 요거는 무슨 열매라고? 선의 열매. 제일 기뻐하는 건 뭐야? 축복이죠? 팔복이 들어가죠? 여덟 가지 복. 이게 귀하죠? 그죠? 최고로 귀하고 기뻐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. 팔복을 지킨다. 내가 내려올 필요가 없지. 이천 년 전에 내가 팔복을 산상에서 이야기했죠? 그 밑에는 갈릴리 호수가 있죠?